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 삼월 등록 이천십구 년식 더 K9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운전석 앞 휀더와 트렁크 교환, 조수석 뒤 휀더 단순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조금 있지만 소유자 변경 없이 혼자서 장거리 위주로 운행을 해왔던 차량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데요. 정말 자신있게 준비했으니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십구 년식 더 K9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모델로 준비를 했는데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조금 있지만 소유자 변경 없이 혼자서 운행을 해왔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삼천 씨씨가 넘는 이런 대형차들은 엔진 자체가 내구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오일류 관리만 잘해준다면 키로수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느낄 정도로 오랫동안 이용 가능한데요. 아쉽게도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으로 주요 부품에 대해 보증해드리고 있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이렇다 할 추가된 옵션은 없지만 기본적으로 각종 안전사양 옵션은 물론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큰 불편함 없이 이용 가능한데요. 전자식 사륜구동이 적용되어 있어 비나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도 안전하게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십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타이어는 조금 운행하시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수리 키트가 들어있는 모습인데요. 어디 녹슬거나 물자국 같은 건 보이지 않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이렇게 내장재는 다크브라운 색상으로 적용되어 있어 관리하기에 수월할 것 같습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크렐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칠만 육천삼백삼십팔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이렇게 십칠만 킬로미터 좀 넘었지만 핸들 컨디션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장거리 위주로 운행을 많이 한 차량 같습니다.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가 구비되어 있는데요. 전자기어봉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가운데 있는 이런 수납함도 컨디션이 좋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뒷좌석 수동 사이드 커튼 있습니다. 뒷좌석은 잔주름 하나 없을 정도로 사용감이 적은데요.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렇게 이 열 시트에서도 프론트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walk-in이 있기 때문에 여기 뒤쪽에서 이렇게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플래티넘 투 등급 자체만으로 각종 안전사양은 물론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옵션에 대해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더 K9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모델의 차량입니다. 내외관은 물론 각종 전자장치까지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하였는데요. 아쉽게도 교환 판금 이력은 있지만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차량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소유자 변경 없이 혼자서 장거리 위주로 운행을 해왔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길이 잘 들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동급 시세 대비 자신있게 준비했으니 믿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만 원에 준비한 오늘의 K9 차량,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세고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